오늘은 성령강림주일이자 청년주일입니다. 명성제일교회에 성령이 충만하길 소망하며 명성제일의 소식 전해드립니다. 오늘은 청년주일입니다. 우리 청년들이 성령 충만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청년들이 되도록 많은 기도의 후원자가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오후 7시 찬양예배에는 청년부 헌신예배로 드리며 꼴찌 박사의 저자이시며 아시아에서 에이즈 분야 최고의 권위자이신 조명환 교수님께서 간증하십니다.
넌 왜 네 얘기를 한다고 생각하냐? 그건 내 얘기다. 그래서 그냥 편안히 올라가서 네가 만난 나를 얘기를 해다오.
담임 목사님께서는 6월 10일부터 21일까지 치악산 명성수양관에서 기도주간을 가지십니다. 우리 교회를 이끄시는 목사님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세요. 6월 16일 다음 주일 낮 2부 3부 예배에는 다니엘 학습법 저자이신 김동환 목사님께서 오셔서 설교하십니다. 다음 달 7월 7일은 하나님께서 명성제일교회를 세워주신 지 15주년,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라는 주제로 기념주일 예배와 기념축제가 열립니다. 남은 기간 동안 기념주일 행사를 위해서 한마음으로 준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되새기는 소중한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오후 1시 20분에는 교회의 자라나는 새싹들을 위해 기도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교회 학교 선생님, 학부모님, 그리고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하기 원하는 분들은 모두 오셔서 함께 기도해 주세요. 임준석 성도님의 결혼을 축하드립니다. 결혼식 버스는 교회에서 3시에 출발합니다. 명성제일교회를 방문해 주신 모든 새가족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예배 후에는 2층 새가족실에서 담임 목사님과 만남의 시간이 있으며 이후에는 VIP실에서 점심 식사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명성제일의 소식을 마치겠습니다. 찬양과 말씀 가운데 은혜 가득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